정부가 부동산 세금을 못 건드리는 진짜 이유, 보유세, 양도세의 숨은 구조. 부동산 세금 한쪽을 조금만 손봐도 전국의 재정 구조가 흔들립니다. 왜냐면 부동산 세제는 단순한 세금 조정이 아니라 국가 재정과 지방 재정을 동시에 건드리는 정치적 퍼즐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정부가 부동산 세제를 전면 재검토하겠다고 밝히면서 이제 그 복잡한 퍼즐의 뚜껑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정부가 세제 개편에 나서는 이유. 현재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은 보유세는 낮고 양도세는 높습니다. 이 말은 곧 집을 팔면 손해고 가지고 있으면 유리하다는 뜻이죠. 이런 구조가 만들어낸 결과는 바로 록인 효과, 즉 사람들이 집을 팔지 않으려는 현상입니다. 거래가 막히고 시장이 얼어붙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정부는 이 비정상적인 구조를 바로잡기 위해 취득, 보유, 양도 전 단계를 아우르는 세제의 정합성을 다시 짜보려는 겁니다. 두 번째, 세금을 바꾸면 재정이 흔들린다. 하지만 문제는 세율 조정이 단순하지 않다는 겁니다. 보유세를 조금만 올리면 그 수익이 지방자치단체 재정으로 바로 흘러갑니다. 예를 들어 종합부동산세는 국세이지만 징수된 돈은 전액 시군구에 교부됩니다. 따라서 정부 세율이 오르면 지방 재정은 풍족해지지만 국가 재정엔 별 이득이 없습니다. 반대로 재산세를 낮추면 어떻게 될까요? 재산세는 지방세라서 시군구가 직접 걷습니다. 즉, 지방의 주요 세입이 줄어드는 거죠. 결국 정부가 세제 손질에 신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어느 쪽을 올리든 다른 한쪽은 손해를 본다. 세 번째, 서울시의 복잡한 계산법. 이 문제는 특히 서울시가 가장 민감합니다. 서울은 재산세의 일부를 공동과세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어 강남 서초 송파처럼 세금이 많이 걷히는 지역의 재원이 서울시 전체로 분배됩니다. 그래서 강남 3구는 늘 불만이죠. 우리가 낸 세금이 왜 다른 구로 가냐? 는 논리입니다. 만약 재산세를 인하하면 서울시와 자치구 모두 세수가 줄고 반대로 재산세를 올리고 취득세를 내리면 서울시는 손실분을 어느 정도 보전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 세제 개편 방향에 따라 광역단체와 기초단체 간 이해관계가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번째, 취득세는 지방의 생명줄. 지방 재원 중 가장 큰 축은 취득세입니다. 새 집을 사거나 부동산을 취득할 때 내는 세금이죠. 만약 정부가 보유세는 올리고 거래세는 낮추는 방향을 택한다면 취득세 역시 내리는 게 상식입니다. 하지만 이때 광역단체들은 강력히 반발합니다. 전국 광역단체 세입 예산의 약 12%가 취득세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세율을 조금만 조정해도 수조 원 단위의 재정이 흔들립니다. 다섯 번째, 종부세와 재산세 통합 논의. 이번 연구에서 또 하나 주목되는 부분은 종부세와 재산세를 통합할 가능성입니다. 문제는 단순히 합치는 게 아니라 국세로 남길 것인가, 지방세로 넘길 것인가입니다. 국세로 유지한다면 그 세금을 지방에 얼마나 내려보낼지, 지방세로 바꾼다면 각 지역 간 배분은 어떻게 조정할지가 핵심 쟁점이 됩니다. 한마디로 세금을 어디서 거두고 어디에 쓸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여섯 번째, 전문가의 시선. 전문가들은 이렇게 지적합니다. 세금을 얼마나 거두느냐보다 그 세금을 어디에 어떻게 쓰느냐가 더 중요하다. 예컨대 수도권에서 거둔 종부세가 지방 재정에 내려가고 있지만 그 돈이 실제로 어떻게 쓰이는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결국 세제 개편의 핵심은 징수 구조와 사용 구조의 투명성입니다. 일곱 번째, 결론. 세제 개편, 신중함이 답이다. 정부는 이런 복잡한 이해관계를 모두 고려해 현재 연구 용역 단계에서부터 부처 간 협의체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단 한 가지 확실한 건 부동산 세제 개편은 단순한 숫자 조정이 아니라 국가 재정의 균형을 다시 짜는 일이라는 겁니다. 즉, 보유세를 올릴까? 양도세를 내릴까? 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이 세금을 걷고 누가 그 혜택을 받는가의 문제입니다. 세금은 곧 권력이고 재정은 곧 힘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세제를 건드리는 건 정책이 아니라 국가의 구조를 바꾸는 일입니다. 정부가 왜 이렇게 신중한지 이제 그 이유가 조금은 보이시죠?